아, 사람은 되게 추상적인 존재예요. 아, 이 사람과 인간의 얘기를 한꺼번에 한 놀라운 선언이 있는데 그게 프랑스 대혁명 때 나온 인권선언이거든요. 인간과 시민에 관한 권리선언이에요. 아니, 인간에 관한 권리선언, 시민에 관한 권리선언이면 권리선언이지 왜 인간과 시민에 관한 권리선언인가? 이렇잖아요. 그래서 인간과 시민에 관한 권리선언인데 이때 인간은 뭐냐 하면은 천부인권 이란 말 들어봤죠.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권리가 있다. 이게 천부인권이잖아요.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그런 권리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인간이거든요. 인간에 관한 권리선언이에요. 이건 아마 법이 있다라면 어떤 법이 있다면 자연법이에요. 그리고 그런 권리를 우리가 굳이 얘기한다면 자연권이에요. 자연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건 거죠. 인간은 하늘로부터 불가침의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다. 이런 것이 인간이거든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인간의 구체적인 맥락과 사회와 정치와 이런 것들 속에서 어떤 권리를 갖고 있지 하고 구체적으로 정하기 시작할 때 그것이 이제 시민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프랑스에서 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이제 내가 인간이에요. 그런데 인간인 내가 천부적인 권리를 갖고 있는데 현실에서는 그 천부적인 권리가 어떻게 나타나야 되지 하고 생각하는 시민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시민들은 누구냐면 부르주아지예요. 당대에 이제 자본주의가 등장하면서 부르주아지가 있었는데 그 부르주아지들이 이런 주장을 해요. 우리는 사회계약을 맺은 사람들이야. 국가와 어떤 사회계약을 맺었냐면 우리가 의회도 만들고 우리의 재산에 대해서 국가가 우리의 재산을 지켜야 되는 사회계약을 맺은 건 거야. 그래서 이때 그 시민이 갖고 있는 권리는 뭐냐면 재산권이에요. 그래서 프랑스 대혁명의 십칠 조에 보게 되면 국가는 시민들의 재산을 보장해야 된다. 그리고 재산을 가지고 납세를 할 때 참정권, 투표권을 준다는 건 거예요. 그래서 인간과 시민에 관한 권리선언이 나오고 시민들이 그런 투표권을 가진 사람들이 몇 퍼센트였냐면 오 퍼센트예요. 그 오 퍼센트니까 도대체 그 권리 가진 사람 누구였어요? 돈 있는 사람들, 부르주아지였거든요.